다시 해줘봐. 어떻게 결혼할, 어,
아니 결혼할 때 여자가 남자를 잘 골라야 해.
왜?
왜냐면 그 남자의 생긴 되게 똑같이 태어났는데 뚱뚱한 사람이랑 결혼했어 남신은 여자가. 근데 아가 뚱뚱하게 태어난 거야. 그건 싫잖아.
아니, 애, 잉잉이 애기는 원래 뚱뚱해. 맞지?
맞아.
근데 커서도 뚱뚱할 거 아니야.
근데, 어, 그럴 수, 그 맞아. 근데 아빠나, 아빠나 엄마를 닮아가니까. 근데 아빠가 뚱뚱하거나 못생겼더라도 태어나서 관리를 잘하면 달라질 수 있어. 무슨 말이냐면, 아빠가 이렇게,
근데 관리 잘하는 아가가 아니면 똑같이 다. 살 뚱뚱해져 그거 이렇게 다니고 두둥실 두둥실.
아빠가 이거.
여름,
엄마가,
근데 멋진 남자랑 결혼하면 멋져져.
여름이는 뚱, 멋,
멋진 아기라고 멋진 여자에다 생기고 아 남자니까.
그러면, 그루, 그루도 되게 멋진 엄마가 돼야겠네.
응, 응,
그지? 예쁘고 착하고 이런 엄마가 돼야 아기도 예쁘고 착하게 나오겠네?
응, 응.
근데 아가가 예뻐야 되니까 남자도 예쁜 남자를 만나야 돼?
근데 여자가 남자를 잘 골라야 하는 거 아니고 남자가 여자를 잘 골라야 할 때도 있어.
왜?
응.
왜?
남자도 자기만을 고르고 싶은 여자가 있을 거 아니야.
나도 할, 할 말이 있어.
음.
그거, 아, 내가 언니 말하고 있잖아.
나 할 말이 있어.
좀 끝날 때 좀 기다려, 끝날 때까지. 그런 버릇이 없어.
그, 그러면은 그루랑 여름이는 아빠가 잘생겨서 그루랑 여름이가 예쁘게 나왔네?
응.
아니면 뭐야.
그지?
엄마가 이뻐서지.
엄마, 아니지. 엄마 혼자 이뻐도 되는 게 아니잖아.
근데 엄마가 해봤는데 아빠는 뚱뚱하면 어떻게 아가가 뚱뚱하게 낳겠지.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겠네. 그지?
응.
엄마도 멋있고, 아-
남자도 원하는 여자 골라야 하고 여자도 원하는 남자 골라야 돼. 그래서.
음, 알겠어.
근데 너무 홀쭉하면 너무 홀쭉한 아가였는데 컸는데 너무 홀쭉해.
나도 할 말이 있어.
너무 홀쭉해도 안 좋잖아. 그지?
음.
응, 나는 그래도 적당히 홀쭉하다.
적당히 홀쭉한 게 좋아?
나는 약간 남자가, 나는 남자가 약간 근육? 근육 같은 거 있는 사람을 좋아.
그, 근육 있는 남자가 좋다고? 아빠처럼 이렇게 힘센 남자람? 이렇게?
아니, 여기 이렇게 몸 있잖아, 여기에 몸. 아이고.
몸에 근육.
몸에 이렇게 근육이 울퉁불퉁한 사람? 그걸 어디서 봤어?
응. 응. 잘해.
근데 그렇게 근육이 있는 사람이 멋있는 것 같아? 왜?
아니야, 그 사람 아가 여자한테 근육이 생길 수도 있어. 너무 많이 여자 근육이 있어갖고 구하기 싫다.
여름아,
야, 여자가 남자 여자.
아빠, 아빠는 근육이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
난 미워.
없는 것 같다.
없는 것 같아?
별로 없잖아.
근데
팔에만 있는 것 같아.
팔에만, <laughs>
살아 있는 게 더 좋은 거야.
근데 근육이 몸에도 있고 이렇게 근육이 울퉁불퉁 있는 사람이 좋아?
여기 몸에만 많이.
몸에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 배랑 이렇게 가슴 이런데.
근데 아 음,
어.
야, 그러다 여자가 그렇게 태어날 수, 여자를 좋아할 수 있는 거 내가 방금 들은
여자가 유행할 수 있고 남자가
응?
거야.
뭐라고?
아니.
그 말 말고 다른 말이야.
좀 들어보자. 여름이 얘기 들어보자. 응, 얘기해봐.
우와.
남자가 어 유명할 수 있고 여자가 유명할 수 있잖아.
아, 지금
음,
너 테이프 제출할 것 같은데.
그 근데 두 명이 둘 다 둘 다 유명하면
아닌가? 아니겠지 뭐. 안녕.
음,
갑자기
음.
둘이 결혼하고 싶지 않을까?
유, 아, 둘 다 유명한 사람이 만났으면 좋겠다는 뜻이야?
음, 음,
유명한 건 어떤 건데?
음, 음.
음, 다른 사람이 그 사람 좋아하는 거?
유명한 건 온 세계 유명한
아, 그래, 어?
휴지조! 나 휴지 좀.
유명, 그러니까 여름이는 유명하다는 걸 매력적이고 인기가 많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유명하다라는 건 많은 사람들이 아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야.
인기가 많은 거랑 똑같은 거야. 시장에 더 있어.
대통령이나 가수 언니들이나 헤이진이 이런 사람들이 유명한 거고,
정답! 정답! 나 뭔지 알겠어. 왕!
그렇지, 맞아.
누구나 다 알지?
맞아. 그렇게 그런 것도 유명한 거고, 여름이는 유명한 게 아니라 되게 멋져 보이는 사람들끼리 결혼하면 좋겠다는 뜻이야?
응.
음, 그거 이제 매력적이라고 해. 누구든지 좋아할 만한 사람, 매력적인 사람. 그런 사람들끼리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어? 어?
내가 뭐라고 했니?
그럼 여름이는 근육질, 여름이는 만약에 근육질 남자, 근육이 많은 근육질 남자를 만나, 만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겠어? 근육질 남자가 여름이를 좋아할 수 있을까? 근육질 남자는 어떤,
나 근육 없는 남자가 좋아.
아까 근육 있는 남자가 좋다며!
아빠가 계속 물어보니까 힘드니까 그래.
알았어. 나중에 꼭 근육질 있는 착한, 착한 남자를 만나.
아, 근육은, 근육 있는 사람. 근육 있는 얘기 싫다고.
아, <laughs> 근육 있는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며. 마음이 바뀌었어?